네, 안녕하세요. 고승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왜 우리가 헬라어 구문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저의 작은 간증을 좀 섞어서 여러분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천십육 년 가을에 미국으로 유학을 왔습니다. 그래서 첫 학기 때 중급 헬라어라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바로 헬라어 syntax, 구문론을 다루는 수업이었는데요. 아, 이 책이죠. Greek Grammar Beyond the Basic. 아, 월러스가 쓴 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단 삼 개월이었어요. 그 삼 개월을 마치고 나서 굉장한 충격을 받은 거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옆에 있는 한국 동료들에게 이렇게 서로서로 나눴던 기억이 나요. 아니, 왜 이렇게 좋은 내용들을 우리는 접하지 못했을까? 어쩌면 아마 제가 신대원 다닐 때 뭐 수업을 안 들은 걸 수도 있고요. 공부를 안 해서 <laughs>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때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이렇게 좋은 거 정말 우리가 나누면 좋겠다. 정말 이 헬라어 구문론에 대한 이해가 생기고 나니까 어떠한, 어, 유익이 있었냐면요. 주석서가 이제 읽혀지는 겁니다. 아, 물론 그전에도 주석서가 다 이해가 됐지만 또 다른 차원으로 이제 이해가 되는 겁니다. 아, 주석서가, 주석이 말하는 모든 내용들이 거의 이해가 됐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소위 뭐 테크니컬한 주석들이 있잖아요. 뭐 더블유비씨 같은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주석의 내용들도 이제는 굉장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원어로 이제 성경을 읽을 때, 와, 이제 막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 어떤 뉘앙스이지? 어떤 의도이지? 그러면서 이제 성경 주해, 그리고 성경을 해석하는 그런 하나의 툴이 생기다 보니까 굉장한 그 성경 해석에 대한 자신감도 이제 생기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올바르게, 어, 보여주시는 대로 문맥을 통해서 그리고 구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고 익히게 되니까, 어, 말씀의 권위 아래에서도 굉장히 있게 되는 거고요. 말씀을 굉장히 사모하는 마음도 생기고 뭐 그런 굉장한 유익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는 이런 마음을, 아, 각, 갖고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니, 그거 좀 헬라어에 대한 그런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어, 제가 여러분께 좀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유학을 굉장히 늦게 갔어요. 제가, 어, 마흔 살이 되어서 이제 유학을 갔고요. 어, 이천십육 년 칠월까지 사역을 하다가 이제 딱 한 달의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헬라어의 시험을 통과해야지만 이 수업을 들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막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한 달 사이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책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죠. 베이직. 아, 마운스. 지금은 아마 사 판이 나왔겠죠? 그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책을 이제 한 달 동안 대충, 대충 이제 감을 좀 익혔죠. 그래서 한 달 동안 정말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열심히 했었고, 가서 이제 뭐 시험을 보고, 어, 이 중급 헬라어를 이제 들을 수 있게 됐고요. 그래서, 어, 늦지 않았어요. 뭐 공부에는 나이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하간 늦은 타이밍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이 책을 다 읽어야 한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어, 제가 그 조금 조금씩 올리는 그 영상들을 보시면서 뭐 짧게는 오 분, 뭐 약간 길면 십 분 정도가 되니까, 그러면서 이 헬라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구문에 대한 그런 감을 좀 익혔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 어떤 연역적으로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이제 귀납적으로 계속적으로 그 헬라어의 그 문장에 그리고 그 구조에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우리의 그 눈을 노출시키면 어, 우리도 모르게 이 헬라어의 그 구문론에 대해서 구문을 터득하게 되는 거죠. 예. 약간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저희가 볼 땐 이게 더 빠른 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목회를 하면서 시간을 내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우리가 또 언제 <laughs> 잊어버렸던 이 기초를 다시, 어, 리마인드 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어, 물론 형태론도 굉장히 중요하고 기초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뭐 남성 단수 주격, 뭐, 뭐 삼 인칭, 뭐 직설법, 능동태, 뭐 수동태 그런 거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예. 필요할 때는 그냥 요즘은 뭐 바이블 소프트웨어가 좋아서 그렇게 보면 되고요. 이제는 어, 하나님의 말씀이 헬라어가 어떻게 어, 형성되어 있는지, 구조적으로 어떻게 어, 기록되어 있는지 그러한 어떤 통사적인, 어, 구문론적인 그런 관점을 어, 각, 갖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이 쉬실 때, 그리고 뭔가, 뭔가 좀 그래도 쉬면서 뭔가를 얻고 싶으실 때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헬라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뜻을 전달하시는 그 의도를, 그 의도를 내 생각이 아니라 이 말씀이, 어, 어떻게 전하는지, 어떻게 계시해 주시는지를 정말 우리가 어, 말씀대로, 어, 이해하고 깨닫고 그걸 전파하고 그대로 또 살아가고 하는 그런 목적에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기회가 되시면 뭐 다른 책도 보시고 또 다른 영상들도 참조하셔서 정말 이 말씀을, 어, 말씀대로 이렇게 전하는 그런 모든 사역자분들이나 또 평신도분들이 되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